억만장자들이 답답해서 알려준 성공 법칙 5가지 중 고 정주영 회장의 긍정의 법칙. 세상은 불가능하다고 말했지만 그는 단 한 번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. 해봤어? 단 네 글자로 수많은 사람의 한계를 무너뜨린 남자, 고 정주영 회장. 그의 인생은 불가능을 가능으로 만든 인간 교과서였습니다. 정주영 회장은 가난한 농가의 아들로 태어났습니다. 그러나 현실보다 꿈을 먼저 봤죠. 조선소를 세우겠다 했을 때 모두가 코웃음 쳤습니다. 돈도 기술도 배도 없는데 어떻게? 그는 조용히 바다를 바라보며 말했습니다. 이 모래 위에 반드시 배를 띄워 보이겠다. 그의 말 한마디는 곧 현실이 되었고 그 바다는 한국 경제의 심장이 되었습니다. 그의 긍정은 단순한 낙관이 아니었습니다. 문제가 생기면 왜 안 되는지보다 어떻게 하면 되는지를 먼저 생각했습니다. 실패는 멈춤이 아니라 배움의 과정, 위기는 곧 새로운 기회의 시작이었습니다. 그리고 그는 늘 말했습니다. 내가 아니면 누가 하겠는가? 그 한마디 속에 정주영식 긍정의 철학이 담겨 있었습니다. 오늘도 누군가는 안 된다고 말합니다. 하지만 정주영 회장이라면 이렇게 말했을 겁니다. 그럼 해보기나 했어? 진짜 긍정은 희망을 말하는 게 아니라 두려움 속에서도 직접 움직이는 용기입니다. 그 한 걸음이 불가능을 가능으로 바꾸는 시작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. 언제나 웃는 하루를 보내시길 바라며 항상 건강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